자, 그러니까 북한은 세금 없는 나라. 북한이 세금을 없앤 나라인데 언제 없앴는지 아십니까? 1973년도에 세금을 없앴습니다. 세금을 없앤다. 그러니까 우리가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세금 없애면 뭐 어떻게 나라가 운영되나 했는데 그냥 선언적 의미만 있지. 조리 월급을 내가 100원 받는다, 북한에서. 그러면 조리 한 30원은 떼고 그냥 150원 받아야 되는데 30원을 떼고 주니까 거기서 세금 한 푼도 안 내니까 세금 없는 나라지. 실제 세금이 없으면 그 지도자는 뭘 먹고 삽니까? 김정은의 벤츠는 그 6억 9억 하는 벤츠는 뭘 주고 사온 겁니까? 그거 다 북한 인민이 노력을 해서 나온 그 이윤으로 사온 거 아닙니까?